안녕하세요, 디어유입니다. 여러분, 저에게 선물이 도착했어요. 바로 짠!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렇게 이 세 가지 맛, 세 가지 맛, 세 가지의 커피 드립백을 저한테 선물로 보내주셨는데요. 제가 또 커피 좋아하는 걸 어찌 아시고 1일 1커피 꼭 마셔줘야 하는 거 아닙니까? 제가 이거를 가지고 오늘 뭘 해볼 거냐면 요즘 SNS에서 굉장히 핫한 디저트 코하쿠토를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. 그럼 바로 코하쿠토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!
재료 소개! 물, 설탕, 한정가루, 커피 드립백이 필요합니다.
짠! 제가 이렇게 냉장고에서 굳혀왔는데요. 단단하게 이렇게 굳었어요. 분리해봅시다. 짠! 이거를 또 이렇게 작게 썰어주는 거예요. 짠! 이렇게 네모네모하게 잘라줬습니다. 이대로 한 3, 4일이면 굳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대로 3, 4일을 기다리기는 너무 오래 걸리니까 제가 준비했습니다. 짠! 너무 예쁘죠? 이거를 3, 4일 동안 굳히면 이렇게 완전히 굳은 코하쿠토가 완성이 됩니다. 그럼 이 완성된 코하쿠토를 먹어볼까요? 아니, 먹어보기 전에 커피 한 잔. 이 커피와 코하쿠토 완벽 조합. 그럼 먹어볼게요.
완전 바삭바삭. 아무래도 이걸 끓였기 때문에 커피 향이 좀 날아가서 커피 맛이 안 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커피 맛도 나면서 이렇게 바삭바삭하고 젤리도 젤리젤리하고. 근데 확실히 설탕이 진짜 많이 들어가서 달긴 달아요. 이럴 때 커피 한 입이지. 여러분들께 꼭 추천해주고 싶은 조합입니다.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러면 안녕!